안녕하십니까. 용인대학교 경찰행정학과의 이상원 교수입니다. 박근혜 정부의 주요 국정과제 중에 하나는 정부 3.0의 구현입니다. 정부 3.0은 정부와 국민 간의 양방향의 소통을 지향했던 정부 2.0 단계를 넘어 정부가 국민 개인에게 맞춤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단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부 3.0은 투명한 정부, 유능한 정부, 서비스 정부를 내세우고 정부 부처 간의 협업과 소통을 기반으로 한 정부 서비스를 플랫폼 구축을 통해서 수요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일자리와 신성장 동력을 창출해서 국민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투명하고도 효율적이고 신뢰받는 정부로 혁신하기 위해서 또 정부 3.0 시대의 바람직한 경찰이 되기 위해서는 경찰의 조직적이고도 치밀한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경찰은 조직원과의 소통을 통해 조직 구성원들이 공감하고 국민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경찰 정책 방향의 틀을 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정부 3.0의 철학을 기반으로 해서 전략이 수립되고 조직에서 실행이 되고 정착될 때까지 일관성 있게 추진해 갈 수 있도록 전담 조직의 구성이 필요할 것입니다. 둘째, 정부 3.0은 맞춤형이 되어야 합니다. 경찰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맞춤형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여 국민들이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들은 경찰에게 크고 어려운 것을 요구하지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국민들이 바라는 행복은 큰 행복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작은 행복일 것입니다. 따라서 맞춤형 치안 서비스는 스마트해야 합니다. 셋째, 경찰은 대통령의 공약사항인 4대 사회악 척결을 위해서 추진 계획을 수립해서 추진하면서 단기간의 성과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4대 사회악 척결은 경찰 혼자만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유관기관과의 적극적 소통과 협업에 의해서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학교폭력은 교육부와 성폭력과 가정폭력은 여가부와 불량식품은 식약처 등과의 긴밀한 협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대학의 경찰 관련 학과와의 산학협력 시스템의 강화 역시 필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